후디입니다. 오늘은 한글날 특집으로 영어를 쓸 때마다 저기 앞에 피디님께서 물총을 쏘실 겁니다. 어! 이렇게 쏘실 겁니다. 제가 한국말로 한번 소개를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Z 플립 쓰리, 폴드 쓰리 이 두 가지 모델을 제가 좀 파헤쳐 볼 건데요. 안 쓴 사람 있습니까 이거? Z 플립 아! <laughs> 여기, 여기는 물 하면 안 돼요. 아! 맞다, 여기 이제 방수를 지원하기 때문에 얘는 물총 맞아도 되겠다. 제가 지금 방수가 지원을 안 돼서 어, 제가 이거를 지금 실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어떤 점이 좋고 안 좋고 그걸 좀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방수가 안 됐는데 이제 방수가 지원되거든요. 그 점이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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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부분이고, 얘가 일단 디자인 <laughs> 모양이 너무 예뻐요. 모양 모양이 너무 예, <laughs> 예뻐서 일단 인기가 많고요. 얘 무게가 진짜 가벼워요. 이렇게 접고 여기 와이셔츠 안에 여기 안에 들어가요. 들어가. 어, 왜, 왜 와이셔츠? 아! 우리 주머니 옷 안에 들어가요. 그래서 엄청 장점이고, 전작에 대비해서 이 앞에 메인 커버 있죠. 아, 메인 <laughs> 보조 화면이 엄청 커졌어요. 보조. 예전에는 진짜 콩만 했거든요. 그래서 뭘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. 카메라도 뭐 된다 했는데 사진도 된다고 했는데 어, 이제 엄청 너무 잘 나오죠. 제 얼굴 보니까 완전 뭐 <laughs> 그래서 얘가 좀 좋다. 그리고 삼성페이, 삼성 지갑, 아, 삼성, 삼성은 맞잖아. 삼성, <laughs> 삼성 지갑이 또 여기서 되, 되기 때문에 그 점이 좀 좋았고요. 여기 주름이 많이 거슬리지 않냐 물어보시는데 전혀 안 거슬려요. 제가 지금 유튜브를 재생을 했는, 유튜브 <laughs> 뭐라 하지? 저희 그 있죠, 자주 쓰는 그 동영상 보는 어플 빨간 색깔. 어, 빨간색 그 동영상 모음집 있죠. 실생활에서는 티가 잘 안 나요. 사진 기능에서 좀 좋은 점을 알려드릴게요. 요새 이제 이렇게 얘가 이제 접히는 기능을 하다 보니까 이 flex, <laughs> 어, 이 모드 이름 flex 모드인데 일단 맞고 시작해서 flex 모드를 실행하면 얘를 이제 눕혀서 이렇게 눕혀가지고 카메라를 찍, 찍을 수 있다는 점. 자, 이렇게 괜찮죠?
오.
네, 이런 게 엄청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에스 이십일보다 저, 아! <laughs> 은하수 이십일보다 얘가 진짜 좋아요. 그래서 얘를 적극 추천하고요. 폴드 쓰리, 대망의 폴드 쓰리. 아! <laughs> 얘는 뭐라고 해야 돼? 어, 얘는 그러니까 접히는 폰 대왕 폰인데 전작이 이백삼십구만 원대였는데 얘는 이제 백구십구만 원대, 한 저, 전작보다 사십만 원 정도 저렴하고요. 보조 화면이 진짜 많이 발전했어요. 폴드 투, 폴드 쓰리부터는 두 번째, 세 번째 모델부터는 꽉 찬 화면으로 이제 즐길 수 있죠. 원래 여기 메인 화면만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사용했는데 여기 보조 화면에서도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가지고 있다.
아니, 이 정도면 포기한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는 매우 중요해요. <laughs> 어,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? 아니, 총이 있어서 너무 무서워요 지금 앞에. <laughs> 메인 화면을 열면 나오는, 아! <laughs> 메인 화면이네. 그 사진 찍는 게 있는데 얘가 이제 화면 안으로 들어갔어요. 이게 기술 이름이 <laughs> 기술 이름이 그냥 맞을랍니다. 유디지라고 under under display camera라고 화면 안에 이제 카메라를 숨겨놨어요, 삼성이.
포기한 거죠?
아! 맞죠.
어, 진짜 안 보인다.
화면 안에 이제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 기술 이름이 유디지 under display camera.
여기 있네요.
그래서 이 기술이 이제 최초로 적용된, 근데 이제 다만 포기한 점은 이제 셀카 화질이 조금, 아, 셀카 어, 카, 카메라 화질이 좀 많이 안 좋아졌어. 아, 카메라가 아니고 사진 화질이 안 좋아졌어요. 멀티 윈도우로 하죠. 멀티 윈도우를 세 개까지 실행할 수 있어요. 보면 이제 카메라도 제가 실행했고, 예를 들어서 밑에 이제 유튜브도 제가 좀 많은 작업을 요구하신 분들한테 매우, 보면 일정한 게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 얘가 각각 천이백만, 천이백만, 천이백만 화소예요. 제가 결과물을 찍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유디지 카메라는 사천만 화소예요. 사천만 화소인데 생각보다 화질이 조금 저하된다. 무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고급스럽다. 보시면 얘가 이제 팬텀 실버, 아니 <laughs> 은색, 그러니까 은색 색깔인데 엄청 고급스럽고, 그 나중에 사진도 좀 띄워주세요. 비교해 보시고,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, 아 검정, 검정 색상이 매우 예뻐 보이고요. 얘가 방수를 지원하기 때문에 얘가 아무리 지금 물총을 맞아도 재생이 되고 있어요. 어, 한번 써보세요. 어, 끄떡 없어요.
친동생이 산다고 한다. 그러면 어떤 걸 추천하세요?
어, 만약 이제 내 친동생이 사거나 뭐 제 친한 친구, 뭐 지인이 산다거나 할 때 이제 추천을 어떤 걸 해야 되냐? 어,
얘기해요.
플립 쓰리가 예쁘다. <laughs> 요새 이제 주식, 그 다음에 코인 이런 걸 하면 이제 막 차트를 많이 볼 거예요. 아우, 차트가 아니고 그래프. <laughs> 그래서 그런 거만 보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이제 게임 즐겨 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업무로 문서 같은 거 많이 보시는 분들, 다양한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이 큰 화면이 있는 폴드 쓰리를 좀 매우 적극 추천드리고요. 단점을 꼽자면 얘는 이제 조금 무겁다는 점. 얘가 무게가 이백칠십일 그램인데 생각보다 손에 들면 조금 <laughs> 어, 둘 다 좋아요. 둘 다 좋아서 자기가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좀 갈릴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대부분 플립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<laughs> 네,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. 한글날 특집. 이게 더 장점이에요. 훈이님 이렇게 한번 써보실래요? 저도 가르쳐 주셔야 되고 저한테 피드백 해주셔도 되고 뭐 자기가 쓰시면서 단점 이런 거 댓글로 해주시면 저희가 원활하게 소통 같이 해드릴게요. 여기까지 훈이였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한글날 특집이었고요. 뭐 저희 피디님께서 잘 편집해 주시겠지만 아무래도 통신업은 영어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보니 오늘 미션이 너무 어려웠습니다. 세종대왕님께 사과의 말씀 올려드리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만큼은 영어를 줄이고 한글의 소중함과 위대함을 느끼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디자인, 어, 뭐, 그러니까 디자인이 아니라 아, 얘들 맞으면 안 되는데. <laughs> 그럼 치웁시다. 자, 이걸 밑에 좀 치웁시다.